누가복음 11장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사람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되 너희 중에 누가 벗어 있는데 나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니 내가 먹일 것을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나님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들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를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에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너무 무너짐이니라. 너희 말은 내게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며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는 아들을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겠느냐. 그러면 너희들이 너희 재판이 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셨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 그가 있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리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지 아니하니라. 더러운 귀신을 사람에게 나아갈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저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뵌 때와 당신을 먹인 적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의 악한 세대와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 밖에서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늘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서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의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모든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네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에 같이 온전히 밝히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기 전에는 손 씻지 아니함을 그 바리새인을 보고 이상하게 여김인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이 지금 잔과 대접의 끝을 겉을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이 겉을 만듯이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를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버리는도다. 그러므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을 받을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에 밟은 사람이 알지 못함이니라. 한 율법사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가 지기 어려운 짐을 자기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은 죽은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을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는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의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이르렀으되 내가 선지자의 사도를 그들에게 보내니 그 중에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셨느니라. 창세 이후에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시대에 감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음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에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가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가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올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기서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12장. 그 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을 만큼 되었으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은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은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에 말한 모든 것을 광명한 데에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뒤에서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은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 심지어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에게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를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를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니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든 무엇으로 대답하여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리라 하시니라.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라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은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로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들인 밭에 소출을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며 이르되 내가 곡식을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르러 하리라. 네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네 모든 곡식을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네 영혼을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앞에 네 영혼을 도로 찾았으니 그러면 네 준비하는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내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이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힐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을 음식보다 중하고 몸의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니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할 것을 그 키를 한 자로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을 것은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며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고 그의 의하면 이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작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리라. 너희 소유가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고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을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 너희 하나님도 있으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서 있느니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온 문을 두드려 곧 열어주리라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으라. 주인이 혹 이경과 혹 상경에 이르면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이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에 뚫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느니라. 생각하지 않은 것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는 진실한 손길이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그들을 맡을 때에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 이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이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여 종들이 때리며 먹고 마시며 취하게 하면 생각지 않은 날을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벌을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은 일은 행한 종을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요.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내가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리라. 나의 답답함을 어떻게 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여 하게 하려 함이로다. 이로부터 한 집에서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할 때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어머니의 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므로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들이 천지의 기상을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 갈 때에 길가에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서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 옮겨주어 옥졸의 곡에 가둘까 염려하라. 내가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13장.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의 어떤 갈릴리 사람들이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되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밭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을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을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다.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 심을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이 와서 이 무화과에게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찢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 가르칠 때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앉을 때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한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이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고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회당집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시는 일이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 소나 쥐를 외양간에 풀어 이끌어 가서 물을 먹지 아니하느냐. 그러하면 18해 동안 사탄에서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 푸는 것을 합당하지 아니하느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사람들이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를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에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으니까 내가 무엇으로 비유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으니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 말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께서 각 성 밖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며 예루살렘에 여행하시더라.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은 자가 적으니이까. 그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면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희에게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니 주는 또한 우리 길거리에 가르쳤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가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가 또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시되 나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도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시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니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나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에게 자녀를 모으려 함이니 몇 번이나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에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